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레카 매거진의 소일섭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에게 유레카 매거진으로 많은 정보와 이슈를 줄 건데요.
예.
유레카 매거진의 그 핫 이슈에 들어와 보니까 1, 2, 3위가 독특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1위가 보니까 보타탭 수암의 브랜드 새 얼굴로 여러분 누가 됐는지 아십니까?
와우. 보타랩 수아멜의 전지현 씨가 낙점이 됐네요.
전지현 씨가
와, 대단합니다.
낙찰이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낙점이 됐습니다.
네, 낙점이 됐어요.
예.
기사를 이렇게 들어가서 보니까 건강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추구하는 보타탭 수아멜하고 딱 맞아서 전지현 씨가 낙점이 된 것 같습니다.
와우, 대단합니다. 음, 음, 정말.
정말 멋지십니다. 아, 또 2위가, 그럼 2위는 또 뭘까요? 2위. 또 건강미인 김태희가 2년 연속 전속 모델로 발탁이 됐습니다. 야, 김태희 씨가 웬만해서는 이런 특히 화장품에 관련된 부분에서 좀 꼼꼼한데 2년 연속, 화장품에 대해서 혹시 우리 저 김지민 대표님은 좀 아십니까?
저는 뭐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관심이 너무 많죠.
아, 예, 그렇겠네요.
피부가 여자들은 그냥 100% 좌우를 하기 때문에 엄청 관심이 많고 또 이렇게 제가 다니는 화장 미용실에 가보면 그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보타랩 김태희 사진이 있고, 예, 보타랩 처음에는 제가 그 헤어에는 이렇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스킨케어 라인이 아니라 가지고 헤어 라인이라 해가지고 그냥 볼로 봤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예.
근데 보니까 제가 이제 좋아하는 스킨케어에 그 라인에 헤어 라인에 보타랩 모델에 그 김태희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화장품이 아니라는 소리가 있어요.
아니 이제 이게 제가 써보니까 거의 치료제예요.
예.
이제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 얼굴이나 머리에 이렇게 바르니까 이제 화장품이다라고 적절한 다른 말을 표현을 못 하잖아요.
아, 치료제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화장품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게 치료제면서 그 다음 또 이렇게 단계에는 이렇게 개선제.
아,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쓰게 예, 치료제이고 재생제, 재생.
아, 그럼 화장품이 아니네요? 그러면 저도 바르면 좋아지겠네요?
예, 예. 그러면요, 당연하죠.
아, 그럼 바르고 계세요?
네, 저는 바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치료제와 이렇게 재생 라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포가 사람이 정말로 시체가 되면은 세포가 없잖아요.
예, 예.
세포가 뭐 이렇게 안 움직이는 거니까.
아, 재생이 안 되겠죠?
그러죠.
죽었으니까.
사람이 이제 죽기 직전에 그 뇌사 상태에 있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일단은 생명이 안 끊기 때문에 세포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
그때까지 이게 치료제와 어떤 재생 역할을 하는 그런, 예, 상당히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그러면 좋은 제품이네요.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사실은 뭐 저도 맛배기로는 이렇게 좀 써봤는데 집중적으로 한번 써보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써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봤을 때.
자, 그 다음이 이게 우리나라 국내 최대 아나운서 취업교육기관이죠. 보몬 아카데미라고.
네네네. 아,
여러분들 혹시 자녀분들 중에 아나운서나 뭐 이렇게 MC나 뭐 리포터나 그런 곳을 양성하는 곳을 찾는다고 하면 보몬 아카데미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왜냐면 여기 또 대표님이 또 성현미 대표인데요. 제가 좀 사실 친분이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예. 아, 그러세요?
예.
예.
있는데 정말로 강남 신사역 쪽에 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우리가 찾아가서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하겠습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수준이 높다고 그럴까요? 이렇게 교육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예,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음. 프로그램들의 체계화가 좀 되어 있는,
그래서 여기서 배출된 아나운서들이 전국의 90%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지금 보면 아카데미 그동안에 5,600명이 아나운서 지망생을 했고요.
굉장히 놀라운데요? 예. 음,
거기에다가 지금 21년 올해로 그 우리 성현민 대표님이 21년차 보몬 아카데미를 이끌고 있습니다. 상당히 또 KBS 아나운서를 활동을 하셨던 분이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후배의 양성이 상당히 좋은 거죠.
음, 그러네요.
애착도 많이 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순위에 올라온 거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다음에 혹시 제가 기회가 되면 직접 한번 취재하러 가겠습니다.
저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요즘에 또 이렇게 아카데미 쪽으로 관심을 많이들 갖더라고요.
그렇죠. 예. 또 마지막은 또 이제 마지막 등수 안에 든 게 휴양과 수익을 동시에 남한강 최초의 럭셔리 풀빌라가 순위에 진입을 했습니다.
어, 음, 음.
코로나19로 인해서 요즘 어디 갈 곳이 없잖아요. 그죠?
정말로 그렇죠.
그래서 특히 풀빌라는 독채, 특히 독채들은 사실 요즘 방이 없다고 합니다.
답답하죠. 예. 저도 들었어요. 뉴스에도 나왔고요. 예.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나 만약에 내가 어떤 숙박형에 투자할 때는 호텔이나 집합식 풀빌라 같은 데는 절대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네,
왜냐면 수익이 안 나옵니다.
네.
독채여야만이 수익이 나온다는 이 점 꼭 알고 계시고요. 지금 이게 해피니스 리조트에서 운영 관리를 한다고 하네요. 17개의 독채 풀빌라로 객실마다 프레한 개인 온수풀 시스템을 사계절 내내 갖추고 있다는 게 큰 이슈인 것 같습니다.
음, 멋집니다. 예, 예.
그래서 물론 뭐 자료는 다 보여드리겠지만, 요즘 뭐 풀빌라가 여름 성수기다 보니까 핫해서 둥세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고급 정보로 이렇게 매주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또 여기에 나온 기사들 가지고 또 저희가 몰래카메라 형식으로 아니면 직접 제가 방문해서 취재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볼거리와 또 그런 부분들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유레카매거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맞네. 그렇네요. 구독, 좋아요, 야!
야!